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손에는 나스닥 백 지수, 그 엔디엑스의 특정 매수 패턴에 대한 아, 좀 흥미로운 기술적 분석 자료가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 일 어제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한 분석인데요. 이 자료에서 제시하는 이 시간봉 이동평균선 교차 후 retest 패턴, 이게 음, 정말 고확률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지 그 핵심 논리랑 전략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흥미로운 접근이네요. 이 분석은 시장의 특정 조건, 그러니까 뭐 신고가를 경신하고 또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고 변동성이 좀 낮은 환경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보는 그런 기술적 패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제공해 주신 자료는 이 패턴을 딱 포착하고 활용하기 위한 구체적인 조건들, 또 확인 사항들을 제시하고 있죠.
그럼 먼저 배경부터 좀 보죠. 에스앤피 오백하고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고 또 칠월 씨피아이가 뭐 예상대로 나오면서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졌다고 해요.
네, 맞아요.
특히 브이아이엑스, 그 변동성 지수가 십사 점대로 꽤 낮아졌다는 걸 보면 아, 시장이 좀 위험을 감수하려는 분위기가 강했다, 이런 거겠죠?
그렇습니다. 그런 어떤 안정적인 상승 분위기 속에서 이 분석은 엔디엑스 이 시간 차트에 주목을 하는데요. 핵심은 단기 이동평균선이 중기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뚫고 올라간 골든 크로스 직후예요.
아, 직후.
네, 가격이 잠시 쉬어가면서 그 이동평균선 부근까지 살짝 내려오는 retest 순간, 이걸 포착하는 겁니다.
Retest.
네, 자료의 차트에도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그 지점 같던데요. 뭐랄까 에너지를 응축했다가 다시 상승으로 분출하려는 딱 그 찰나를 노리는 거죠.
아하, 단순히 교차했다고 바로 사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 retest 움직임, 이게 핵심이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럼 그 타이밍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잡는 건가요? 뭔가 조건이 약간 복잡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단순히 교차만 보는 게 아니라 이제 확인 과정을 거치는 거죠. 자료에 따르면요, 교차 후에 한 일 개에서 삼 개 캔들 안에 가격이 살짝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 그 retest candle이 보이면 일단 일 차 진입을 고려하고요.
네.
중요한 건 그 후에 가격이 당일의 거래량 가중평균 가격, 그 브이브이에이피라고 하죠. 브이브이에이피를 다시 넘어서면서 매수세가 좀 강해지는지 이걸 확인하는 겁니다.
아, 브이브이에이피.
네. 이게 확인되면 이 차로 추가 매수도 고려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폭이 이렇게 좁아졌다가 다시 넓어지면서 거래대금까지 확 붙으면 아, 이건 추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신호다. 이렇게 보고 따라가는 전략도 언급돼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패턴 자체보다는 그 패턴 이후에 실제로 매수세가 진짜 들어오는지, 그리고 시장이 그 방향을 정말 확인해 주는지를 여러 지표로 교차 검증한다, 이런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럼 이 패턴이 왜 자꾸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걸까요? 과거에도 자주 나타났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분석에서는 몇 가지 이유를 들고 있어요. 우선 일봉 차트상으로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는 전제하에 과거에도 이런 상향 교차하고 retest 주고 그다음에 강한 상승 이런 흐름이 반복되었다는 경험적인 관찰이 있고요.
네.
또 흥미로운 점은 직전 고점을 살짝 넘었다가 잠시 밀릴 때 어, 이거 하락하나? 이렇게 기대했던 투자자들의 손절매를 유발하면서 소위 short trap이라고 하죠.
아, short trap.
네, 그 힘으로 다시 브이와프 위로 탁 올라서는 움직임, 이게 이 패턴이랑 자주 동반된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차트 모양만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나 수급 구조까지 고려하는 거죠.
와, 단순히 차트 모양만 보는 게 아니라 거의 뭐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게임까지 읽으려는 시도군요.
네, 그렇죠.
그럼 실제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 실시간으로 또 체크해야 할 것들이 있다는 거죠. 마지막 점검 같은.
네, 맞아요. 최종 점검 리스트 같은 개념입니다. 패턴이 딱 나타났더라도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가 좀 받쳐줘야 성공률이 높아지니까요. 예를 들면 전체 시장에서 상승 종목 수가 하락 종목 수보다 월등히 많은지, 그러니까 시장 전반의 매수세를 확인하는 거죠.
네네.
그리고 현재 가격이 브이와프 위에 안정적으로 있는지, 당일 매수세가 우위에 있는지 확인하고 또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 같은 모멘텀 지표들이 여전히 상승 에너지를 보여주는지 이런 것들요.
아, 모멘텀도 중요하고.
네. 더불어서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계속 낮게 유지되고 뭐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지 이런 risk on 환경이 지속되는지 같은 거시적인 환경도 체크 요소고요.
와, 정말 촘촘하게 설계된 전략이네요. 그 진입 가격 설정부터 손절 기준, 예를 들어서 진입했던 캔들의 저점을 깨면 일단 후퇴한다든지, 그리고 목표가 도달했을 때 이익 실현을 어떻게 하고 추격 청산 전략까지 아주 구체적인 실행 계획 예시도 들어있군요.
맞습니다.
큐큐큐나 에스오엑스엑스 같은 관련 이티에프나 시장 주도주에도 동일한 분석들을 적용해 볼 수 있다. 이런 팁도 있고요.
네, 분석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 매매에 적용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서 좀 실용성을 높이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진입부터 청산까지 시나리오를 미리 그려보는 거죠.
오늘 살펴본 자료는 엔디엑스 두 시간 차트의 이동평균선 교차 후 retest라는 특정 패턴을 활용한 매수 전략에 대한 심층 분석이었습니다. 정말 단순히 패턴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시장 환경, 거래량, 모멘텀, 심리까지 아주 다각적으로 고려하는 정교한 접근법이었네요.
네, 이 분석이 여러분께 시사하는 바는 그 가격 예측 자체보다는 특정 시장 조건 하에서 나타나는 어떤 확률적인 우위, 이걸 어떻게 포착하고 또 이걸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하나의 방법론이라는 점입니다.
방법론이군요.
네, 차트, 지표, 거시 환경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과정이죠. 물론 어떤 기술적 분석도 백 퍼센트는 아니고 철저한 위험 관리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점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이렇게 정교하게 짜인 기술적 분석과 전략이 과연 끊임없이 변하는 시장에서 정말 지속적인 우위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런 패턴 자체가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 심리가 만들어내는 뭐 언젠가는 또 변형되거나 사라질 수도 있는 일시적인 현상일 뿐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